뭐야, 아직도 안 눌렀어?
뭐를?
구독, 좋아요.
뭐?
진노리티비.
자, 우리 집 메이드랑 같이 왔는데요. <laughs>
기분 춘춘이야.
여기 다 좀 음식 괜찮았던 것 같아. 여러 가지 막 다 먹어봤거든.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는데? 물론 물론
근데 일 인 일 식에 커피에 이러면 이제 엄청 비싸지는 거지. 너 아보카도 같은 거 좋아해?
아니.
응.
<laughs> 쟤도 나랑 비슷해.
그 고급스러운 식재료를 왜 안 좋아해? 그래 맛있는 걸. 야, 주말이니까 오늘 장난 아니네. 어머님은 저기 가시면 바로 병원 가셔야겠다. 일요일엔 문 안 열 거 아니야.
열어야.
아, 그래? 잘 됐네.
엄마 데리고 없어도 돼.
이따가 또 와. 먹어봐. 맛 표현을 해주길 바래. 구나. <laughs>
이거 두부예요?
어, 마른 거. 먹어봐봐. 새콤달콤해.
먹어봤어요?
응. 얘는 나쁘진 않지.
그 좋아할 것 같은데.
괜찮지?
어, 아니, 먹어보자.
그래. 맛있어? 나도 한번 먹어볼까?
음.
오, 향 나는 거?
향 나는 거 이거 뭐지? 향이 나.
근데 이거 고수는 아니야.
향 나는 두부 말고 이 향 나는 게 너무 맛있어.
그래?
미나리 같은 거.
이름은 몰라. 와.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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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사십칠 층. 높고 좁다. 나경 엄마 봐봐. 엄마 보고. 엄마 보고 딱. 됐거든요. 동영상이거든요. 다들 사진 아니거든요. 이렇게 좋은 기분 오늘 밤 되면 울겠지 또. 엉엉. 나경아, 이제 예린이 언니 빠이빠이 할 시간인데. 어우, 진짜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같아.
그러니까 이런 거 사, 딱 사가지고 외국인 나오면 유심 사갖고 딴 거 사갖고
꽂아주는 거지.
우리 진노리 씨는 이제 영상 찍을 때
<laughs> 진짜 푸릇푸릇한데 정말.
나경아 뒤로 좀 나와서. 아, 다 똑같아요.
고추를 잔뜩 사서 먹어야겠어. 감사.
망고 먹고 싶다.
아빠 거 뺏어 먹어.
망고
맛있어?
망고 과일.
응? 여기 봐봐. 맛있어? <laughs> 귀여워. 여기 봐봐, 나경아. 아까 너무 뿌였어.
아따, 아따, 아따. 아빠는 많이 먹는가 봐. 아빠 맛있다, 망고?
아빠 너무 커버 가렸다, 아빠 얼굴. 너 뭐 땡기는 거 있니? 기다리는 동안 한 1시간 반. 한 시간 반 코스를 했어요, 마사지. 가자. 한번 찍고. 음, 우리 이제 마사지 어떤 거 할지 한번 보자. 어, 알았어, 그래. 여기 앉아봐. 너무 예쁘다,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앉아보세요. 한번 사진 찍어줄게요. 엄마 보고요. 인사도 해주세요. 아, 비 오는 거 봐. 터보네, 터보. 물이 쌓였다. 응? 엄마 마사지 할 동안 잘 참고 있었어요? 너무 잘했어요. 나경아, 너 너무 예쁘다. <laughs> 나경아, 많이 붙여, 많이. 예쁘게. 뭐 완전 여자요. 아유, 이제 맨발로 보내야겠다. 어린이집. 티 좀 내야지.
예린이 아빠랑 있어? 넙떡이하게 닮았네. 나경이 발 모양을 보고 말랑 똑같다.
근데 왜 이렇게 크로스로 할까? 그냥 이쪽 손 요분이 하시고 이쪽 손 이분이 하시면 독특하네. 이제 마지막 식사를 하러. 아, 야, 이 층으로? Upstairs? 응. 원하게 엄마 봐봐. 메뉴 한번 볼까?
파인애플 볶음밥.
해, 해산물 볶음밥 같은 거 시켜줘라. 파인애플은 또 호불호 있어. 해산물, 하이산. 음. 오, 반새우 맛있겠다.
음료수를 생각하고 있어.
어, 기다려봐. 와, 별게 다 있네.
뭐 원래 네가 시켜봐라 이거. 우리가 뭐 아니다. 마시멜로 소세지. 코크. 원. 뭐 코카? 소다 one. 소다. 어, 먼저 나왔네. 봐봐봐.
봐봐봐.
하이 봐봐봐. 아빠는 다 드셨어요? 네, 다 드셨잖아. 레몬, 레몬.
제가 해야 되는 시그니처를 못했어.
구독, 좋아요.
꽃받침. 어, 밥 알았다. 와.
이게 발새우는 이게 세트를 시켰는데 세트는 그냥 놓이는 데에서 알아서 옆에 거 가져가서 드시면 돼. 분짜는
맛있겠다. 와.
이 집, 이 집 맛있겠다.
음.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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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주고 조리를 해. 아 근데 엄마 엄마는 이제 해야 되니까 엄마는
네. 음. 오케이.
라이스 케이크
이, 응.
오이
오케이.
크게 다.
응. 응.
몰라. 맘맘맘 조장 나갔다.
저거 이제 찍어 먹으면 돼.
와.
아버님 먹방이야 먹방.
여기, 여기 이제 주신대 소스.
보면서 보면서 저거 보면서 먹어야 돼. 화면 보면서 먹어야 돼.
응.
대체 얼마 얼마만큼 리액션 하는지 한번 보자. 아 크게.
<laughs>
씹지도 않고 씹지도 않고
아, 조금 이거 거짓말 같은데. <laughs> 한 번만 찍어줄게. 오, 맛있는데? 음. 네. 음.
감자도 됐어?
<laughs> 진짜 빨리 갔다, 그치? 그래도 꽉 찬 삼 일인데.
꽃 엄마.
응, 엄마 이거 좀 보고.
일찍 도착해서 늦게 가니까.
나중에.
이거 좀 밖에 찍고 있는 거야. 자, 이제 공항. 귀여워.
아빠 안 쫓아가도 돼?
아이고, 우리 언니. 짜미가 드셨네, 짜미가. 아이고, 언니야. 구역에 들어왔습니다. 음. 죽이네, 곤지. 누들. 음. <laughs> 밥.
라운지. 넓은데 자리가 없네.
여보, 다른 거 안 먹어?
어, 우리 왔을 땐 진짜 한가했는데 나는 그냥 마시기만 할 거, 하면 될 것 같아. 밥 너무 많이 먹었고.
나 잠깐만 갔다 올게.
어. 숙모 갈게. 예린아, 숙모 간다. 야, 차예린, 나 간다고. 어떻게? 안 돼. 하, 헐. 아, 제길. 안 돼. 안 돼, 제발.
예, 예린이 목소리 들리네.
딸, 코코 자. 조금 더 자.
좀, 좀 더, 좀 기다려.
어, 어, 좀 더 자. 우리 이제 갈 거 비행기 타러 가야 돼.
언, 어, 언니 나중에 비행기 타고 만나 또 해.
응.
안녕해줘. 언니, 예린아, 나경이가 안녕하는데.
예린아, 핸드폰 좀 그만 보고 인사 좀 해줘.
안녕해줘.
음, 나 있어. 맛있어요? 여기 좀 보고 인사 좀 해주세요. <laughs>